여기 서 있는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저를 보면 과거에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지 많은 사람들이 제가 어떤 일을 하다가 예수님을 영접했는지를 감히 상상을 못한다고 해요. 사실 저는 도박꾼이었어요. 갬블링맨. 도박꾼으로 저는 그야말로 많은 세상에서도 너무너무 방황하고 그야말로 물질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우리나라 최초로 등가구와 전자이불과 밍크코트를 전문으로 판매를 해서 엄청난 부를 가지고, 여러분이 언젠가는 알게 되시지만 도남동에 가면 한신공영으로 지어놓은 그 재개발 아파트 팔십일곱 개를 소유했던 바로 최여사로 통했던 사람이 통큰 큰손이라고 복부인의 대가라고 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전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물질과 하나님을 바꾸어서 목회자가 되고 십이 년 동안 십사 개국을 선교를 하면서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 하나 원불교 총무로서 흑석동에 가면 서울회관이라는 큰 회관이 있는데 그건 역시 저하고 저희 돌아가신 친정어머니하고 또 제가 잘 알고 있는 한 분하고 해서 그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언제나 앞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욕도 많이 들어먹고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열심 하나 보고 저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몇 년 전에 제가 결혼을 하고 그 강남의 개나리 아파트에서 등가구와 밍크코트를 팔고 그날은 수금하러 갔는데 제가 그 수금하러 가는 장소에 가보니까 화토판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는데 돈을 받으러 오라 그래서 전화 연락을 받고 그때는 핸드폰이 없었어요. 그냥 갔는데 저 돈 줄 생각은 안 하고 화토에만 몰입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앉아있다 보니까 그 악의 구렁텅이에 눈이 뜨다 보니까 너무너무 쉽게 돈을 버는 거예요. 나는 솔직히 밍크코트 하나 팔면 오십만 원, 목도리 하나 팔면 십오만 원, 등가구 하나 배달해서 팔면 육십오만 원인데 이분들은 앉아서 몇 번 돌고 도니까 그 놀라운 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멀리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오, 상점이 저렇게 쉽게 나는 거구나. 화, 내가 밍크코트 하는 것보다 내가 이걸 좀 배워서 돈을 벌어도 되겠다. 한순간 생각을 하는 그 찰나에 돈을 주겠다고 불렀던 그분이 저보고 화토 한 판을 갖고만 있으래요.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데 다섯 명이 하다 보니까 순서가 돼갖고 제 쪽에 온 거예요. 그러자 보니까 판에 있는 거와 제 손에 있는 게 똑같은 게 있어. 그래갖고 그걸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몇 판을 도는데도 화장실에 간 그 집주인은 나타나지도 않고 해는 어둑어둑 넘어가고 수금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밤이 깊어졌어요. 그런데 그게 마수의 첫 번째 발걸음이었다는 거죠. 그날 그 자리에서 제가 백이십만 원을 땄어요. 야, 백이십만 원 따니까 밍크 하나면은 오십만 원, 목도리 하나 팔면 십오만 원, 등가구 하나 팔면 육십오만 원인데 백이십만 원을 따니까 이것처럼 쉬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다음 날도 다음 날도 성수대교를 통해서 강남의 개나리 아파트를 출근하다시피 했는데 한번 악의 소굴에 들어가다 보니까 드디어 화토판이 엄청 큰 도박꾼들하고 판이 벌어지게 돼서 결국에는 아리랑 하우스라는 저기 다라곤 미아리 지나서 우이동 그 안에 다라곤이라는 그 위에 올라가서 화토판을 치는데 상이 교자상으로 요정에서나 있을 만한 상 두 개가 쫙 차려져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돈이 다 제 돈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거기에서 집을 세채값을 다 날리고 자살하려고 내려오는 길에 영락기도원으로 들어가가지고 시어머니한테 자살을 하려고 애들 잘 돌봐달라고 했는데 어머님이 애미야 죽지마 말아다오, 돈 없어도 돼, 그렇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제가 저는 살아있을 가치가 없습니다. 화토를 친다고 삼 일을 집을 안 들어오고 화토판에만 있었기 때문에 남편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시어머니한테도 죄송하고 애들 보기도 너무 창피해서 죽는 것이 좋겠다. 예수 안 믿으니까 한번 죽는 것은 누구든지 다 죽으니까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좋다 해가지고 어머니한테 전화하려고 내려간 곳이 영락기도원 전화박스였어요. 거기에서 어머니가 절대로 죽지만 말고 아무 묻지도 않을 테니까 집에만 살아 돌아오라는 그 말 한마디 듣고 제, 제가 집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장위제일교회에 한 집사님을 저를 만나게 해서 저를 교회로 이끌어가서 거기에서 신앙을 잘 생활해서 오늘날 이렇게 선교사로서 목회자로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상의 부귀도 세상의 명예도 일곱 가지 명예, 고등학교 동창회장, 뭐 새마을 어머니회 회장, 돈이 많으니까 돈이면 되는 그 세상에서 받은 직분 다 내려놓고 지금은 이제 두 개 직분만 가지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만큼 모든 것을 주고도 바꿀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김지영 목사님도 아시지만 오늘 모란 장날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람들에게 예수 믿고 구원받고 회개하여 천국 가야 된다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심장으로 쓰러졌을 때 새벽에 하나님의 천국과 지옥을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주시면서, 종아, 내가 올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힘 닿는 대로 복음을 전해라. 복음은 전하고 안 전하고 선택이 아니다. 내가 너를 천국을 보여주고 지옥을 보여주고 성남의 여자 목사를 보여준 이유가 뭔지 아느냐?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우습게 생각하고 다 비웃고 해도 나는 그 사람의 한 가지만 보고 그를 천국으로 데려가는 것이다. 절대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새벽 여섯 시 반에 제가 너무 천국과 지옥을 신랄하게 보고 무서워갖고 제가 김성수 목사님한테 그 이름을 댔더니, 목사님, 다른 목사님들 앞에는 직접 본 그 여자 목사님을 이름을 대시면 다른 목사님들이 시험에 드니까 이름 대지 마시라고. 그래서 제가 시간만 나면은 천국 지옥이 있다고 저를 심장을 주치하는 차병원의 닥터 박사님한테도 예수 안 믿으니까, 박사님, 아무리 박사님이 심장내과에서 모든 걸 잘하고 환자들을 잘 돌봐줘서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그 일을 해도 천국 지옥 모르고 예수 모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환자인 내가 그렇게 담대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위에 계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퀴즈 하나를 낼 텐데 퀴즈를 맞추는 분은 선물을 두 개를 주고 못 맞춘 분도 서운하지 않게 선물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병든 자여 내게 오라, 누가복음에 있습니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이 병든 자여 내게 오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세 사람을 한번 손을 들고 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예, 해보시죠.
처음에 엿장수, 둘째 의사, 셋째 예수님.
또 하나는 의사. 맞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맞아요. 병든 자여 내게 오라 하니까 넌센스 퀴즈인데 병든 자 하니까는 엿장수한테 병을 들고 가면 엿을 줬어요. 광냉이도 주고, 또 하나는 의사, 병이 들었다. 그러니까는 힐링, 치료하기 위해서도 그분에게 가야 되고, 진짜 하시는 분은 영과 육을 전인 치료하시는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저분은 제가 너무 잘 아는 분이고 임진각에도 같이 갔다 온 분이니까 어차피 제가 하나 더 주려고 했는데 맞췄기 때문에 두 개를 드리고 다른 분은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감사합니다.